아, 붙잡아도 부딪히는 목포행과의 열차.
네, 더트롯쇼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꾼 김준수입니다. 어, 저번 첫 번째 무대에 이어서 이렇게 두 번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되게 낯설고 어색하기도 하지만 올 때마다 어, 관객분들께서 되게 반겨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안정애 선생님의 대전 블루스 너무나 유명한 곡이기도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또 많은 가수분들께서 무대 위에서 정말 열창을 해주셨던 곡이어서 저 역시도 이 노래가 되게 많이 애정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를 무대에서 꼭 불러보고 싶었는데 오늘 잘 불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노래가 또 많은 분들께 잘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무대에서 불러드렸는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롯 오디션에 첫 도전하게 되면서 그 첫 무대에서 불렀던 곡이 대전 블루스라는 곡이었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그 첫 번째 불렀던 곡이었기 때문에 더 애정이 많이 가는 곡이기도 하고 또 다음 무대가 있다라면은 이 무대를 어디선가 꼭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의 토-, 트로트의 어떤 입문? 했던 곡이지 않을까 해서 저한테는 의미가 큰 곡입니다.
일단 양쪽 껴 그러면 일단 양쪽으로 해서 테이프만 한번 붙여드려요.
아이, 음, 자, 음, 음, 새벽열차. 이제 가나요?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했건만 눈물로 헤어지는 쓰라린 심정. 기적 소리 슬피 우는 눈물의 플랫폼.
열차.
목포에 완행열차.
어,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이 곡을 연습하고 막 하면서 이전에는 제가 판소리라는 공부만 알고 살았었는데 트롯이란 장르의 노래를 부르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부를 수 있지에 대한 많은 가수분들의 어, 불렀던 곡들을 많이 참고했던 곡이었어요. 정말 많이 들어보기도 했고 가수분들이 들, 하시는 걸 많이 보기도 했고 그랬던 곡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의미가 되게 남다른 곡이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찌 보면은 이 트롯쇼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저란 사람이 되게 낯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많은 관객분들께서 그리고 또 저의 팬분들께서 이 자리를 같이 함께 지켜주시면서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더 더 더 많이 노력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